안녕하세요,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합천에 위치한 모텔 소개해드릴게요. 전체적으로 수선이 필요한 모텔입니다. 하지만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주차장, 촬영 스태프와 운동부 학생들 위주로 단체 손님을 받고 있습니다. 객실 스물한 개입니다. 월 매출은 약 천팔백만 원 정도 발생됩니다. 전체적으로 수리하시면 더 높은 매출이 예상됩니다. 삼 층으로 건축되었으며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진입로 잘 되어 있고요. 관리실이며 주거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. 샘플 객실입니다. Two bedroom입니다. 복도마다 린넬실 있습니다. One bedroom 샘플입니다. 총 스물한 개의 객실입니다.
건물 개요입니다. 매매가 팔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대지평수 오백육십이 점 칠 평이며 건평은 백구십사 점 삼 평입니다. 전체적으로 수선 필요한 상태이며 현재 월 매출은 약 천팔백만 원 발생되고 있습니다. 촬영 스태프 및 운동선수 학생들 위주로 단체 손님을 받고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스물한 개의 객실로 구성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